안녕하세요. Wheels & Warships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지프의 대표 SUV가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온 2026 지프 체로키, 코드명 KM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세대 교체가 아니라 지프 브랜드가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중요한 도약으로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체로키의 외관은 한눈에 봐도 이전 세대와 확연히 달라진 분위기를 전달합니다. 먼저 전면부를 보면 지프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7슬롯 그릴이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전통을 계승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세련된 크롬 라인과 입체적인 디자인을 통해 현대적인 감각을 불어넣었습니다. 여기에 슬림하면서도 날카로운 형태의 LED 헤드램프가 양쪽에서 그릴을 감싸듯 자리하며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강조합니다. 범퍼는 근육질의 조각 같은 형태로 다듬어져 마치 오프로더가 가진 강인한 이미지를 그대로 시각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측면으로 시선을 옮기면 새 체로키의 차체가 이전보다 더 커졌다는 사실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휠베이스가 늘어나면서 실내 공간은 한층 넉넉해졌고 측면의 캐릭터 라인은 단단하게 뻗어 있어 차체 전체가 마치 바위처럼 견고하다는 인상을 줍니다. 블랙 휠 아치와 대형 알로이 휠은 SUV로서의 당당한 존재감을 강조하며 동시에 도심 속에서도 세련되게 어울릴 수 있는 균형 잡힌 비율을 보여줍니다. 후면부 디자인 역시 변화의 폭이 큽니다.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수직에 가까운 테일게이트와 새로운 LED tail lamp입니다. Tail lamp는 얇고 날렵한 디자인으로 차량을 넓어 보이게 하고 어둠 속에서도 체로키만의 독창적인 빛의 서명을 만들어냅니다. 리어 범퍼는 단단하면서도 실용성을 고려한 형태로 설계되어 오프로드 주행에서 발생할 수 있는 충격에도 대비할 수 있도록 보강된 느낌을 줍니다. 루프 라인 역시 과도하게 경사지지 않고 직선에 가까운 형태로 마무리되어 전반적으로 박스형 SUV 전통적인 매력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실내는 외관만큼 극적인 변화는 아니지만 전체적인 품질감과 사용자 경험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운전석 앞에 자리하며 최신 기술을 직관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죽 소재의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하며 전체적인 분위기는 간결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전달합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세대에서 강조되는 점은 실용적이면서도 프리미엄이라는 균형입니다. 공간 활용성이 좋아져 뒷좌석 승객에게도 넉넉한 다리 공간을 제공하고 트렁크는 일상적인 짐부터 레저 장비까지 충분히 수납할 수 있을 정도로 확장되었습니다.